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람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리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바닥 사람 외에 있으리이다.
아브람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그 사람이 너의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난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께서
여호와를 믿으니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람의 영적 침체. 자, 오늘도 말씀 듣기 전에 우리 오른주먹 불끈 쥐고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자, 따라할게요. 성령님 말씀하소서.
성령님 말씀하소서.
내가 듣겠습니다.
내가 듣겠습니다.
성령님 깨닫게 하소서.
성령님 깨닫게 하소서.
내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열어
아멘. 자, 여러분은 그 항상 승리하고 싶으시죠? 예, 우리 다 한결같은 마음일 겁니다. 근데 여러분은 승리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뭐 여러 가지가 떠오르겠지만 지난주 의기양양하게 또 자기 부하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대승을 거둔 아브라함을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예. 전쟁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멜기세덱 왕을 만나서 하나님이 천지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예. 그 천지의 주재가 뭐예요? 예. 하늘과 땅의 통치자 주인이라는 말이죠. 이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하나님께 신앙을 고백하는 걸까요? 예, 아닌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서 하란에 있다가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르렀다가 기운이 들자 또 애굽 내려가죠. 애굽에 있다가 또 하나님의 은혜로 네게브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릅니다. 그러니까 예, 예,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자가 아니지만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는 몰랐던 것 같아요. 왜 그런가? 자, 예수님의 상징인 멜기세덱 왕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서야 내 승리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예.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믿음이 있다고 해도 다 같은 믿음이 아니에요. 교회 나와서 찬송 부르고 말씀 듣고 더 나아가서 어마어마한 체험을 했어도 내가 개인적으로 인격적으로 예수 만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참 은혜 아직 모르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멜기세덱 왕을 만나고 난 후에 내 승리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깨달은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뭐예요? 그전에는 제대로 몰랐다는 거예요. 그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십일조를 드렸는데요. 십일조는 단순히 내가 번 것 중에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차원을 넘어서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이런 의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라기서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돌아가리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는 십일조와 헌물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요, 멜기세덱을 만나고 나서 신앙생활에 큰 체험을 하게 된 거예요. 네. 지금으로 보면요, 아브라함은 곳곳마다 간증 집회를 다녀도 될 만한 체험을 한 겁니다. 네. 우리 흔히 기독교를 체험의 종교라고 하는데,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것은 큰 체험을 했다는 것이 곧 큰 믿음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하는 거예요. 네. 그 제가 이전 교회에서 그 드로잉 쇼를 하는 김진규 감독님을 초청해서 예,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가 불신자일 때 자기 조카한테 그랬대요. 예수님 없어 믿지 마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었었는데 그가 직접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믿게 되었습니다. 예, 나중에 그분이 간증을 하면서 얼마나 내가 믿음이 없으면 그렇게 바쁘신 분이 내게 직접 나타나셨노 이렇게 말을 해요. 예, 그분이 참 유머러스한 분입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그분의 누님이 칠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예, 그 감독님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 감독님이 본인은 불신자였지만 그 누나의 기도로 큰 체험을 하고 믿게 되었습니다. 믿음이 없는 불신자라도 특별한 은혜로 큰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큰 체험은 곧 큰 믿음, 이건 아니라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체험을 주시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단련되고 쓰임받는 과정 중에 내가 네 곁에 있어서 너를 보호한다, 통치한다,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하시려 하나님의 위로 차원으로 체험을 주실 때가 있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깨닫지를 못해요. 그러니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셔서 하나님의 경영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하십니다. 바울이 그랬잖아요. 바울이.
그래서 내가 큰 체험을 했다고 해서 반드시 내 신앙이 좋구나 이렇게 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자, 근데 아브라함이 십사 장에 보시면은 큰 체험을 하고 고백하잖아요. 하늘과 땅의 통치자 당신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항상 뭐가 문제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런데 예. 우리는 십사 장에서 큰 체험을 하게 되는 아브라함을 보게 되지만 오늘 십오 장에서는 영적 침체에 빠지는 아브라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 같이 십오 장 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이후에, 이후에라는 말은 이 일 후에 이런 말이에요. 예. 이 일이 뭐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했지만 조카 롯을 구한다는 명목하에 네 부족의 왕들과 싸우는 그런 객기를 부렸습니다. 예. 싸우긴 싸웠는데 이기긴 이겼는데 그 부족들이 완전 멸망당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보복당하면 어떡하노? 응? 아주 마음이 산만했을 거예요. 산란합니다. 예. 이게 또 무슨 뜻이냐면요, 내가 체험한 하나님의 능력보다 내 환경이 더 크게 보인다는 거예요. 문제는 있는데 해결책은 안 보인다는 겁니다. 예. 이걸 전문적인 용어로 영적인 침체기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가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고백하잖아요. 천지 주재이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게 아브라함이 거짓말을 한, 한 말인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어떤 상황이 돼버렸어요? 하나님 말씀보다 내 생각이 더 커지면 영적인 침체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물에 빠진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그러니 눈으로 보여지는 큰 체험을 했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더 큰 믿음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여지는 체험보다는 내면의 변화가 더 중요합니다. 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은혜 받아야 됩니다. 은혜 받아야 돼요. 은혜 받으면 내 생각이 바뀝니다. 은혜 받으면 내면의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다시 한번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 두려워하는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부르시도 않았는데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나는 너의 방패요 상급이라 말씀해 주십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면 정상적인 반응은 뭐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잠시 잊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 말씀하시니 기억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명심하겠습니다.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요, 영적 침체에 빠지면 좋은 말이 좋은 말로 안 들립니다. 네. 시험 든 사람들에게 참 좋은 말을 해보세요. 그래, 그거 좋은 말이지만 나한테는 좋게 안 들리네. 예. 영적 침체에 빠진 사람들한테는, 시험에 빠진 사람들한테는 진리가 예, 좋은 말로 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영적 침체에 빠진 아브라함이 어떤가요? 하나님 말씀하시자 기다렸다는 듯이 하나님께 항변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도대체 뭘 주시겠다는 거예요? 예. 주신다고 하면 빨리 주실 일이지 벌써 십여 년이 지났는데 자식 안 주시고 다른 말씀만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그러니 나의 상속자는 다메섹에서 데려온 이 엘리에셀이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요, 지금 세대에 태어났으면 딱 영업 체질입니다. 예, 거래를 잘해요. 거래를 잘해요. 애굽에 내려갔을 때는 자기 아내를 누이라 속이고 자기의 생명을 얻고자 했지요. 그러니까 자기 생명이랑 아내와 거래를 한 거예요. 자, 이후에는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려 할 때는 의인 오십부터 의인 열 명까지 음, 멸망시키지 않을 겁니까? 예, 대답하면서 하나님과 또 거래를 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요, 내게 자식을 안 주시니 내 종인 엘리에셀을 상속자로 삼을 겁니다. 또 하나님과 거래를 하려고 해요. 하나님이 안 주시니까 나도 생각이 있다는 거죠. 대부분요, 영적 침체가 찾아오면 가장 먼저 하나님의 면전에서 떠납니다. 그래서 성경 묵상을 끊고 예배를 멀리합니다. 기도를 끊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제부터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내 방법으로 살겠다는 선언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스마엘 낳을 때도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아브라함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아주 원망스러운 목소리로 하나님께 확증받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리온 자가 나의 후사가 될 것입니다.
원래 이 두려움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예? 원래 시작은 그돌라오멜 연합군 때문에 시작된 영적 침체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디로 가요? 후사를 빨리 주시지 않는 것으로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 우리가 생각하는 아브라함은 어떤 인물이에요? 믿음의 조상이에요. 믿음의 조상. 아, 이 믿음의 조상도 이런 일이 있었네. 이런 생각보다는요, 우리는 아무리 큰 체험을 했어도 그 감동이 매일 지속되지 않으면 나의 형편과 상황, 감정에 따라서 하나님을 불신할 수 있겠구나 깨닫게 됩니다. 은혜는 유통기한이 있어요. 은혜는 계속 지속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믿음 생활이라는 것이 참 녹록치 않구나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 내가 만났어, 그리고 구원받았어, 이 사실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힘들다고 불평과 또 원망 할 것이 없지만, 그러나 우리는 영적 침체에 빠질 때마다 세상에서 내가 제일 힘든 것 같은 착각에 빠지고는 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나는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믿는 거 잠시 보류하겠습니다. 하나님 믿는 거 방학! 이렇게 땡깡을 부릴 때가 있어요. 신앙생활의 성공이 하나님께 있다고 해도 그 체험을 유지하고 지속한다는 것은 단순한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저는 아브라함의 일생을 보면서요, 올바른 신앙은 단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의 훈련과 시험을 극복해야 이루어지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느 누구도요, 한번 놀라운 체험을 했다고 해서 온전한 신앙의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요, 신앙의 성장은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Step by step. 예, 한 단계 한 단계. 자, little by little. 예, 조금씩 조금씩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요. 신앙의 성장은요, step by step, little by little 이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기다림의 연속이에요. 하나님의 훈련에 성실히 동참하면서 믿음의 정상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도요, 다 같은 믿음이 아니에요. 그 제가 이전 교회에 있을 때 한 친구가, 예, 제가 퇴근하기 전에 교회에 찾아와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러다가 얘기를 나누다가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됐는데요. 그 우리 학생회 때는 그야말로, 예, 기도의 불이 타오르던 때였습니다. 예, 고등부 때 선배 누나가 있었는데 졸업 후 바로 결혼을 했어요. 근데 결혼을 하고 났는데 무슨 사정으로 서로 헤어져서 지금은 낙심해서 교회에도 나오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는데 영적 침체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저는 주변에서 이런 일들 참 많이 보게 돼요.
그리고 제가 중삼 때 본격적으로 교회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저를 굉장히 귀여워해주던 누님이 계셨습니다. 예, 저도 참 그 누나를 좋아했어요. 어, 그런데 그렇게 학생 때는 또 누나 동생으로 지내다가요, 졸업하고 그 누님은 결혼을 했습니다. 근데 남자건 여자건 참 결혼을 잘해야 되는 게 또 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 예, 졸업한 지 몇 년 후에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그 누님한테 뭘 물어봤을까요? 예, 어떻게 요새 교회 잘 다니십니까? 그랬더니 그 누님이 하는 말이 가만히 말을 안 하고 있다가 입을 뗐는데, 모든 사람은 자기에게 맞는 종교가 있는 것 같아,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본인은 교회도 안 다니고 믿음을 떠났다는 말이죠. 예. 아무 그 말 들었을 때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나 기도를 많이 하고 충만한 것 같은 누님이었는데 아, 충격받으니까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예. 영적 침체가 심해지면 신앙생활의 회의가 찾아오고 기도와 말씀이 아무 의미 없게 느껴집니다. 설교 시간, 기도 시간이 그렇게 지루할 수가 없어요. 심하면 교회를 떠나서 세상에서 헤맬 수도 있습니다. 다행히 아브라함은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하지만 자신이 나이가 먹어가고 육체의 소망이 사라져가는데 자식에 대한 소망이 보이지 않자 하나님께 지금 따지고 있는 겁니다. 예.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벌써 팔십 대를 훨씬 넘긴 때였어요. 그런데 대를 이을 자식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럴 수 있어요. 아니 그게 뭐 큰일인가, 자식 없는 게 그걸 가지고 뭐 하나님께 따지면 되겠는가, 이럴 수가 있는데 당시 사회의 분위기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그 이전 우리나라에서는요, 자식을 많이 낳는 게 복인 줄 알았습니다. 예. 하도 많이 낳으니까 티비 광고에 신혼부부 첫 약속은 웃으면서 가족계획, 이런 광고가 있었어요. 그래도 많이 낳으니까 딸, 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그래도 많이 낳아요. 예. 당시에는 또 아들을 또 선호하는데 딸만 낳게 되면은 그럼 어떻게 해요? 아들 낳으려고 계속 낳는 거예요. 예, 광고에 또 나왔습니다. 잘 키운 딸 하나 열 아들 안 부럽다. 예, 그래도 많이 낳아요. 예, 많이 낳았더니 축복 속에 자녀 하나 사랑으로 튼튼하게, 이런 광고를 했었습니다. 예, 참 지금 생각하면 예, 미련한 광고로 어, 보이죠. 예.
자녀가 없으면 칠거지악 중에 하나로 보았습니다. 그 칠거지악 중에 첫 번째가 뭐예요? 자식이 없는 거, 자식이 없는 거. 이게 우리나라의 현실이었고 과거였습니다. 예. 그런데 고대 근동사회에 아브라함이 있었을 때는요, 그것보다 더했다는 거예요. 고대 사회에서 자식이 없다는 것은 죽음, 저주를 의미했습니다. 자기가 믿는 신에게 저주를 받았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세상적으로 보면요, 가나안 지역을 구하는 영웅으로 볼 수가 있지만 사람들은 뒤에서 수근수근했을지 몰라요. 훌륭하긴 한데 자식도 없고 자기가 믿는 신에게, 하나님에게 버림받았나 봐. 아브람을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네, 분명히 아브람도 자식에 대한 아픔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하셨는데 약속에 대한 회의와 의심이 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나는 네 방패요 상급이라 말씀하셔도 마음에 충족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아브라함이 속이 상해서 물어봅니다. 상급이요? 방패요? 수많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의지했는데, 하나님 약속을 믿고 살아왔는데 아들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차라리 내 종 엘리에셀을 후계자로 세우겠습니다. 근데 하나님 뭐라 그러십니까? 예. 두 가지 약속을 하시는데, 첫 번째는 내 종이 상속자가 아니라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두 번째, 내 자손이 이 별들과 같으리라 하시고 하늘에 많은 별들을 보여주십니다. 예, 이것을 뭇별 언약이라고 하십니다. 그런데요, 정말 아브라함이 위대하게 여겨지는 것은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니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우리 함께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음.
여호와께서
의로 여기시고.
의로 여기시고. 음. 뭐예요? 하나님 말씀하실 때 아멘 했더니 이것을 아브라함의 의로 여기십니다. 우리도 각자마다 다른 영적 침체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영적 침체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입니까? 지금의 상황 가운데 나를 바라보면 계속 침체됩니다. 왜요? 변화되는 것이 없거든요. 변하는 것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미 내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아멘으로 받아들이니 순식간에 상황이 바뀌는 거예요.
예. 시편 사십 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이런 찬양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다윗이 한 기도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 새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의 상황 그대로예요. 다만 지난날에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셨음을 생각하고 다시금 하나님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앙생활 승리의 유지 비결은 내 눈에 보이는 거 없어도, 내 귀에 들리는 거 없어도, 내 손으로 만져지는 것이 없어도 이전에 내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승리의 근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아멘 했더니 하나님이 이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습니다. 예. 우리 말씀에 아멘 안 하잖아요. 그렇죠? 지겹도록 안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제 마음 좋게 하려고 아멘 하라는 게 아니에요. 예. 나와 하나님과의 일대일 상황에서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합니다. 진실된 마음이 있으니 저절로 아멘이 나옵니다. 그 남자들이 예쁜 여자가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진심이 튀어나오곤 합니다. 네. 어, 정말 이쁘다. 네, 이 집사님, 네, 그런 생각 들 때가 있죠? 네, 그렇죠. 저도 그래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심은 숨길 수가 없어요. 네, 밖으로 나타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진심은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 진심이 어떻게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과 순종으로 나타납니다. 우리에게도 영적 침체가 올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과거로 쭉 돌아가셔서 하나님께서 내게 한 일을 기억하시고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이 느껴질 때, 하나님의 일하심이 느껴질 때 눈에서 뜨거운 감동의 눈물이 흘러내릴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님, 내게 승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주님, 내게 은혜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주님, 내게 주신 은혜 까먹지 않겠습니다. 나 변하지 않겠습니다.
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영적 침체가 오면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씀이 나를 가두는 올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게, 내가 지금 그렇다면 주의 능력으로 해방시켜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사 내 생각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우리 교회에 들어오는 자마다 주의 평안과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셔서 지금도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